안녕하세요, 나나제인입니다. 이번에는 서울 장충동에 위치한 신라호텔 리뷰입니다. 신라호텔 가볼까 하시는 분들에게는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고, 이미 예약하신 분들이라면 체크인, 수영장 등에서 꼭 아셔야 하는 팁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체크인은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째, 로비 프론트 옆에 있는 데스크에서 대기 리스트를 올린 후, 둘째, 문자로 연락이 오면 프론트에서 체크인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사람이 많을 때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마냥 길게 줄 서서 기다릴 시간에 호텔 내부 구경하거나 앉아있다가 연락받고 가면 되니 시간 세이브하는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얼리 체크인이 가능한지 궁금하실 텐데 제가 두 시 십 분에 도착해서 두 시 삼십오 분에 체크인 마치고 객실로 올라갔으니 삼십 분 정도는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주말에는 숙박객 외에도 호텔 내 결혼식, 레스토랑 이용하시는 분들로 복잡하니 체크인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는 일찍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서울 신라는 총 열두 개의 객실 타입이 있는데 저는 가장 기본 객실인 디럭스 객실에 숙박하였습니다. 전망은 체크인 시 선택하게 되어 있고 남산타워뷰와 영빈관 뷰가 있는데 저는 남산타워뷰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집도 회사도 강북이랑은 멀어서 공항 갈 때 올림픽대로에서 아니면 한강에서 자전거 탈 때나 강 건너 남산타워 구경했는데 꽤나 가까이에서 반낮으로 남산타워 보니까 서울이지만 여행 온 기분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여기서 보니 장충 테니스 코트, 반얀트리도 보이고 아래는 어반아일랜드 실외 수영장도 보입니다. 디럭스룸은 가장 기본 객실임에도 객실 크기가 여유로운 편이었고 객실 청소 상태도 매우 깨끗했습니다. 침구도 정말 폭신폭신 상상하던 호텔 침구인데 호텔 침구에 딜레마가 있죠. 여름에는 이불을 덮으면 덥고 또 더워서 이불을 걷어차고 자다 보면 살짝 서늘한 것 같고 에어컨 온도를 낮추면 이불을 계속 덮고 잘 것도 같네요. 욕실 크기는 와 넓다 정도는 아니지만 세면대, 욕조, 변기, 샤워부스가 분리되어 있어 편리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어메니티는 영국 제품인 몰튼 브라운인데 바디워시, 바디로션 향이 따뜻했고요. 잔향이 은은하게 오래가서 잘 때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반아일랜드는 사람이 많은 요즘 같은 호캉스 시즌에는 아, 여름휴가 왔구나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반면 여유롭게 즐길 수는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수영장에 사람이 많아서 인구 밀도가 높아 수영하고 놀기에는 조금 곤란합니다.
숙박객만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기는 하지만 수영장 규모가 여름철 숙박객을 수용할 수 있는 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썬베드도 제가 세 시쯤에 내려갔지만 이미 일 층의 썬베드는 다 찼었고 이 층 썬베드도 파라솔이 없는 두 자리만 남아서 뜨거운 태양을 제대로 맛보고 왔는데요. 빈자리가 나면 알려주거나 하는 시스템은 없고 직접 어반아일랜드 프론트에 계속 체크를 해보시거나 빈자리가 난다 싶으면 발빠르게 움직여서 직원에게 이동하겠다고 얘기를 해야 합니다. 저도 저녁 여섯 시쯤에 빈자리가 보이길래 얼른 이동했는데 저녁 시간이라 식사하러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리 못 잡으신 분들은 저녁을 노리셔야 할 것 같네요. Poolside 메뉴는 다 찍지는 못했지만 일단 뭐 치킨, 햄버거, 튀김류, 그리고 어반아일랜드의 대표 메뉴인 짬뽕이 있습니다. 이미 몸은 햇빛에 뜨거웠지만 짬뽕 맛집이라는데 안 먹을 수가 없어서 먹어보았는데요. 해물 아낌없이 들어있고 맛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간이 짬뽕치고는 그렇게 맵다거나 또 센 편은 아니라서 좋더라고요. 다만 짬뽕 맛집으로 기대를 하고 와서인지 특별하게 다른 맛은 아니라 아주 조금 실망했지만 뭐 싹 다 비우기는 했습니다. 맥주 가격이 후덜덜한데 양이 많아서 괜찮았고요. 다만 파라솔이 없어 금방 미지근해지니 조금 아쉽기는 했네요. 파크뷰 조식은 기본에 상당히 충실하면서도 맛도 전반적으로 맛있는 편이었습니다. 종류는 다양한데 조식치고는 딤섬 종류가 많아서 저는 정말 좋았고요. 사실 뷔페에서 모든 음식이 맛있기란 쉽지 않은데 대체적으로 다 맛있어서 덕분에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위가 호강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웠던 건 호텔 조식에서 빠짐없이 먹던 프렌치 토스트가 없다는 점인데 솔직히 저는 너무 속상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프렌치 토스트 어디 있는지부터 찾았었거든요. 뭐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먹었고 커피랑 티는 나갈 때 테이크아웃도 가능하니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파크뷰는 남산이 보인다든지 등에 전망 좋은 자리는 크게 없고 원체 인원이 많은지라 대부분의 자리가 비슷하지만 창가 자리가 아무래도 다니는 인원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먹는데 좀 덜 산만하기는 합니다. 주말에는 오픈 시간이 아니라면 자리는 복불복이니 그냥 편한 마음으로 여덟 시 이전에는 내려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쉬운 점, 음, 우선 수영장. 수영장 규모 대비 주말에 숙박 인원이 많아서인지 물놀이를 즐기기에 적당하지는 않았습니다. 썬베드 간격도 사실 넓지도 않고 수영장 내부에도 사람이 많습니다. 호텔에서도 혼잡도 때문에 낮을 제외한 아침, 저녁 이용하는 패키지 가격을 좀 더 저렴하게 제공하는데 사실 저도 그렇고 호캉스 오는 많은 분들이 낮을 선호하잖아요.
성수기나 주말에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만 소소한 꿀팁이라면 체크인 한 시간 전에는 가셔서 빠르게 체크인 하시고 객실 올라가기 전에 삼 층 어반아일랜드에 먼저 가셔서 자리를 잡아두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객실에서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의자가 한 개고 사이드 테이블이 없어서 객실 내에서 음식 먹기가 좀 불편합니다. 물론 호텔이지만 룸서비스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앉아서 먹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다만 디럭스 객실 기준이고 비즈니스 디럭스 이상 객실은 소파랑 테이블이 있어서 편하게 먹을 수는 있습니다.
I could spend every single day.
우리나라의 대표 오 성급 호텔이다 보니 많은 부분을 기대할 만한데요. 그만큼 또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다 보니 공용으로 이용하는 부대시설은 조금 복잡할 수 있다는 점 감안을 하시고 가면 즐거운 호캉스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아주 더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From the start, you were the other half of my heart. Wanna be oh, the other half of my heart. Wanna be oh, yeah, yeah. You make me wanna be something more. Oh, you make me wanna be, make me wanna be something. Oh yeah. We were so young, maybe twenty something. We were living in a